안녕하세요. 텃밭 꾸러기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제가 뒷마당에 조그맣게 그 무화과를 심었었는데, 저번 영상에서는 아마 주먹구구식으로 비닐하우스를 쳤었는데 이번에 조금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조금 모양을 바꿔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비닐하우스, 그러니까 비닐 덮개를 바꿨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집에 있는, 동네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걸로 그냥 짜투리 재료들이 있어가지고 바꾼 거라서 좀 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좀 더 전문적으로 좀 사셔가지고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보여드릴게요. 일단 기본 뼈대는 쉽게 구할 수 있는 거죠. 요거 고추대 1.8m짜리로 다 지지대를 하나 둘 셋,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박았고요. 그리고 그 위에는 파이프인데 요거 아실 거예요. 요거 뭐 보일러 파이프라고도 하고 보통, 예, 그렇게 했죠. 이렇게 파이프 형태인데, 그래가지고 요거는 어떻게 했냐, 저희는 남는 걸로 하다 보니까 여기 모양을 보시면은, 가운데 걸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고추대에다가 고추대를 연결할 수 있게 조금 이제 고추대보다 큰 내경이 고추대랑 외경하고 동일한 걸로 낀 다음에 다시 내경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러니까 고추대랑 동일한 외경이겠죠? 걸로 해가지고 했는데, 저희는 남는 게 요렇게 있어가지고 했는데, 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요 외경 파이프를 동일한 걸로 그냥 쫙 연결하셔도 되겠죠? 저희는 요게 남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요렇게 두 가지로 바꾼 거고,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이 외경 파이프 큰 거를 긴 걸로 해가지고 동일하게 하시면 더 간단하게 되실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구멍을 연결할 파이프가 필요 없이 그냥 쫙 되시겠죠? 그래서 저희는 남는 걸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그리고 가운데 부분은 이렇게 지지대 형태로 해가지고 해줬고, 그리고 뼈대를 좀 더 많이 했어요. 그래야지 이게 날림이 좀 적을 것 같아 가지고 했고, 그리고 왼쪽에는 이렇게 고정 지지대를 두 개를 더 했고요. 오른쪽은 이렇게 했고 왼쪽은 안 했죠. 이게 벽이 있다 보니까 벽에다가 고정 피스를 박아 버려 가지고 여기는 엄청 튼튼하게 잘 가지고 여기는 이제 그렇게 진행을 했고, 중간중간 마감은 그냥 케이블 타이로 한 것도 있고 그냥 철사로 한 것도 있어요. 그냥 뭐 전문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있는 걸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고, 끝에 <laughs> 마감은 그냥 아시죠? 고추클립입니다. 고추클립으로 그냥 끝에를 다 마감을 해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됐고요. 네. 더 끝, 요 부분은 말아서 여러 번 말아가지고 다 클립을 사용을 했고요. 네, 이렇게 한 이유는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네, 무화과에 비가 너무 맞으면은 전에 보니까 무화과가 녹아 내리는 현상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우스를 여기만 쳤고 다른 텃밭, 바깥쪽에 있는 텃밭에서는 안 했습니다. 거기는 뭐 크게 이상이 없더라고요. 무화과만 특히 그래가지고 이번에 이렇게 작업을 다시 한번 진행했고요. 다시 말씀드리면은 밑에 부분은 고추대로 그냥 진행을 했고, 위에는 고추대 외경, 내경 맞춰가지고 통으로 다 하셔도 되고, 또 그렇게 아니면 또 저처럼 외경을 맞추고 다시 내경을 맞춰가지고 이렇게 연결 파이프로 하셔도 되고, 그냥 편한 거는 외경 두꺼운 걸로 해서 통으로 한 방에 하시는 게 좀 더 편하겠죠? 이렇게 하시면은 비닐하우스 전문적으로 하는 비닐하우스 파이프는 엄청 두껍고 또 배송하고 뭐 이런 것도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이런 거는 동네 농자재 가게나 뭐 아무튼 그냥 모종 가게 이런 데 보면 다 고추대나 이런 거 파이프는 뭐 이런 것도 자재에서 뭐 시장이나 이런 데 철물점 등에 가면 다 팔고 있거든요. 쉽게 구할 수 있는 거니까 좀 부담이 덜 가죠. 그렇게 작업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활용을 하시는 것도 어떨까. 그리고 하우스 비닐은 이것도 그냥 인터넷으로 시켜서 배송을 받은 건데, 저는 뭐 3중이라고 해서 좀 두꺼운 걸로 했습니다. 그래야지 좀 찢어짐이나 그런 게 좀 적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두꺼운 걸로 해가지고 3층 장수 이렇게 나오죠. 3층 장수. 네. 이것도 할 때 이름이 바깥으로 나오게, 바깥에서 정상적으로 이름이 보이게 해야지, 위아래가 안쪽과 바깥쪽이 따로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것도 맞춰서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렇게 셀프로 비닐하우스를 만드는 거를 좀 보여드렸고요. 뭐 저처럼 이렇게 조그맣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작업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빠빠이.